프랑스의 한 초등교사가 온몸에 문신을 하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프랑스 일간지 르 파리지앵에 의하면 폴 랭귄 초등학교 교사 실뱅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손바닥, 성기 등에 문신한 것도 모자라 눈의 흰자에까지 새까맣게 문신하였다고 보도했습니다. 실뱅은 27세부터 8년 동안 약 6,800만 원을 들여 몸 전체에 문신을 했습니다. 이제 그의 몸에는 문신이 없는 신체 부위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이 초등학교 학부모 사이에는 문신과 교사의 능력은 무슨 상관이냐며 그를 옹호하는 반면 처음에는 핼러윈을 위한 분장을 한 줄 알았다. 아이들이 악몽을 꿀 정도로 무서워해 교단에서 내쫓아야 한다며 아이들 교육에 부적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프랑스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문신을 했다고 해서 다 나쁜 사람은 아니다. 얼굴 문신은 피부색과 비슷하다. 문제될 게 없다는 댓글을 단 네티즌도 있는 반면 실뱅이 내 아이의 선생님이었다면 나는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실뱅은 문신을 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이고 스스로의 몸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덧붙여 외모보다 교사 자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말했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까 상상해보면 그리 상상이 어렵지 않습니다. 학부모들은 물론 언론, 교육부 온 나라가 뒤집어졌을 겁니다. 경찰은 죄를 따지고 말고 할 것이 아니라 여론에 곧바로 체포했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역사교과서를 국정교과서로 하겠다는 정부에 반대하였다 하여 교사를 해직시킵니다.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옛말까지는 아니더라도 교사를 무시하고 폭언 폭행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교사들의 직업 만족도가 최하위입니다. 교사가 된 것을 후회한다는 것도 1위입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교권과 온몸에 문신을 해도 논란 수준에 지나지 않는 프랑스의 교권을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학부모님들, 아무리 교사에게 화가 나더라도 내 아이들 앞에서 절대 선생님 욕을 하지 마세요. 선생님을 두둔해서 욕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아이들을 위해서입니다. 교사를 욕하는 순간 그해 자식 농사는 망친 겁니다. 까라TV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도 견딜 수도 없습니다. 교육이 돈벌이가 되었고 특권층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교육은 상품이 아니라 만인의 보편적인 권리로 누구나 평등하게 교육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저희는 아직 많은 부분이 부족합니다. 더 많은 학부모들이 참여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저희 평등교육학부모회 회원 및 후원회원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교육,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특별하지 않을지라도 결코 빛나지 않을지라도 흔하고 너른 들풀과 어우러져 거침없이 피어나는 민들레, 아 민들레 뜨거운 가슴 수천 수백의 꽃씨가 되어. 아.